여보, 오늘 내가 주식 투자에 대해 진짜 신기하고 엄청난 걸 알아왔어. 이거 들으면 우리 주식 시장 입성할 때 훨씬 유리할 거야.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오, 우리 여보가 주식에 이렇게까지 관심을 보이다니 정말 놀라운데. 늘 주식은 어렵고 복잡하다고 고개 젓더니 웬일이래. 드디어 재테크의 세계로 들어오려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오늘 소수점 투자라는 걸 발견했거든. 이거 정말 완전 대박이야. 우리 같은 주식 초보, 소위 주린이들도 부담 없이 아주 쉽게 투자할 수 있는 혁신적인 방법인 것 같아. 소수점 투자? 그게 또 뭔데? 주식 숫자에 점이 붙어 있다는 거야? 설마 주식도 0.5주, 0.25주 이렇게 잘게 쪼개서 살 수 있다는 거야? 에이, 농담도 참. 너무 비현실적인데? 딩동댕. 여보, 진짜 천재 아니야? 어떻게 그렇게 딱 맞췄어? 응, 맞아. 여보가 말한 게 정확히 그거야. 주식 한 주를 통째로 사지 않고 0.1주, 0.01주처럼 아주 작은 소수점 단위로 잘게 쪼개서 살 수 있는 방식이지. 내가 처음 들었을 때도 여보처럼 깜짝 놀랐어. 와, 진짜 신기하다. 그럼 왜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하는 거야? 그냥 한 주를 통째로 사면 되는 거 아니었어? 지금까지는 다들 그렇게 해왔잖아. 뭔가 특별한 이유라도 있는 건가? 당연히 특별한 이유가 있지. 이게 다 우리 같은 소액 투자자들을 위한, 아니, 모든 투자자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 생각해봐. 애플이나 테슬라, 엔비디아 같은 글로벌 기업의 주식들, 한 주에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 심지어 천만 원이 넘는 경우도 있잖아. 우리가 그런 비싼 주식을 한꺼번에 한 주씩 사려면 엄청난 목돈이 필요하잖아. 그 부담감 때문에 선뜻 투자를 시작하기가 어려웠던 게 사실이지. 응, 그렇지. 솔직히 꿈도 못 꿨지. 돈이 너무 많이 들 것 같아서 엄두도 안 났어. 괜히 시도했다가 손해라도 보면 어떡하나 싶어서 접근조차 안 했어. 하지만 이 소수점 투자를 활용하면 딱 내가 가진 돈만큼만, 원하는 금액만큼만 투자할 수 있다는 거야. 예를 들어볼까? 지금 테슬라 주식이 한 주에 300달러라고 가정해보자. 그런데 내가 가진 돈은 30달러밖에 없어. 그럼 보통은 테슬라 주식을 살 수 없다고 생각하잖아. 음, 못 사는 거지 뭐. 300달러를 모으려면 한참 걸릴 텐데 그동안 주가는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고. 아니지. 이제는 달라. 소수점 투자를 이용하면 그 30달러로 테슬라 주식의 0.1주를 살 수 있다는 거야. 와, 진짜 대박 아니야? 이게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투자 방식이라고. 1,000원, 1만 원 같은 소액으로도 그동안 그림의 떡처럼 느껴졌던 비싼 글로벌 우량주들을 쪼개서 구매할 수 있게 되는 거지. 마치 고급 와인을 한 병 다 사기엔 부담되니까 잔술로 맛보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
헐, 진짜? 그럼 나도 드디어 꿈에 그리던 애플 주주가 될 수 있다는 거야? 완전 설레는데? 그럼 이렇게 주식을 잘게 쪼개서 사면 좋은 점이 또 뭐 있어? 단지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는 것 말고도 또 다른 매력이 있을 것 같은데? 당연히 있지. 지금부터 소수점 투자의 장점들을 아주 자세히 설명해 줄게. 첫 번째이자 가장 큰 장점은 역시 소액 투자 가능이라는 점이야. 아까 말했듯이 비싼 주식도 적은 돈으로 투자가 가능해지니까 우리처럼 투자금이 많지 않은 주식 초보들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거야. 투자 진입 장벽이 획기적으로 낮아지는 거지. 마치 고급 레스토랑의 코스 요리를 단품으로 즐길 수 있게 된 것처럼 말이야. 적은 돈으로도 대기업의 주인이 되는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건 정말 매력적이지 않아? 오, 그럼 여러 회사 주식을 조금씩 사서 모을 수도 있겠네. 삼성전자도 사고, 네이버도 사고, 저번에 여보가 좋다고 추천했던 유망한 회사 주식도 사고. 예전에는 한 종목 사기도 버거웠는데, 이건 정말 신세계인데? 맞아. 바로 그거야. 여보가 말한 게 소수점 투자의 두 번째 핵심 장점이야. 바로 분산 투자용이라는 점이지. 예전에는 한 주 사기도 빠듯해서 한두 종목에만 올인하는 경우가 많았잖아. 그런데 이제는 소액으로도 여러 종목에 골고루 나눠서 투자할 수 있으니까 혹시 모를 특정 종목의 위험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 거야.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투자의 황금률을 실천하기가 훨씬 쉬워지는 거지. 여러 바구니에 달걀을 나눠 담아 놓으면 혹시 한 바구니가 깨져도 다른 바구니의 달걀은 안전하니까 마음이 훨씬 편하겠지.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을 준다고 할 수 있어. 오, 똑똑한데, 우리 여보. 하. 그럼 해외 주식 투자할 때 항상 신경 쓰이던 환율 변동 같은 건 어때? 환전하는 것도 번거롭고 환율 때문에 손해볼까봐 걱정되던데. 아, 그것도 걱정 마. 소수점 투자의 세 번째 장점이 바로 환율 부담 완화야. 큰 금액을 한꺼번에 환전할 필요가 없으니까. 환율이 갑자기 훅 오르거나 내려서 손해볼까봐 노심초사할 필요가 줄어드는 거지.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만 소액으로 환전해서 투자하면 되니까 환율 변동에 훨씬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어. 매번 큰 돈을 환전하는 수고로움도 덜 수 있고 말이야. 마치 필요한 만큼만 소량씩 식료품을 사는 것처럼 환전도 계획적으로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오, 진짜 괜찮다. 그럼 우리도 드디어 복잡하고 어려울 것 같았던 해외 주식 시장에 발을 들여놓을 수 있는 거야? 뭔가 되게 멋지고 글로벌한 투자자가 된 기분인데. 그럼 그럼. 네 번째 장점이 바로 주식 시장 참여 기회 확대야. 초기 자금이 적어서 투자를 망설이던 사람들이나 아직 주식 투자 경험이 부족한 사람들도 쉽게 주식 투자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돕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 이런 점 때문에 소수점 투자가 전 세계적으로 각광받고 있는 거야.
기존의 주식 시장이 마치 진입 장벽이 높은 성 같았다면 소수점 투자는 그 성문 앞에 작은 쪽문을 하나 더 만들어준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어. 누구나 용기만 있다면 쉽게 들어갈 수 있게 된 거지. 이야, 장점만 들으니 당장이라도 시작해야 할 것 같은데? 뭔가 내가 지금껏 놓치고 살았던 엄청난 기회 같아. 그럼 혹시 단점은 없어? 이렇게 좋은 것만 있을 리가 없잖아. 세상에 완벽한 건 없으니까. 뭔가 내가 미처 알지 못하는 함정 같은 게 숨어 있는 건 아니겠지? 솔직히 조금 불안하기도 해. 역시 우리 여보, 아주 날카로운데? 맞아, 물론 단점도 있지. 모든 투자 방식에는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는 법이니까. 하지만 미리 알고 있으면 충분히 대비하고 현명하게 투자할 수 있으니 걱정 마. 지금부터 단점들도 아주 솔직하게 알려줄게. 잘 들어봐. 응, 알려줘. 어떤 단점들이 있는지 정확히 파악해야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 첫 번째 단점은 높은 수수료일 수 있다는 점이야. 일반적인 주식 거래에 비해 소수점 거래 수수료가 조금 더 높게 책정될 수 있어. 보통 1주식 거래할 때는 증권사마다 다르지만 대략 0.07% 정도의 수수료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 소수점 거래는 일부 증권사에서 0.25% 정도로 더 비싼 수수료를 적용하는 경우가 많거든. 물론 일부 증권사에서는 신규 고객 유치나 이벤트 기간 동안 소수점 거래 수수료를 면제해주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일반 거래보다 수수료율이 높을 수 있다는 점은 꼭 인지하고 있어야 해. 작은 금액을 자주 거래할수록 수수료 부담이 커질 수 있으니 이 점은 꼭 고려해야 할 부분이야. 아, 역시. 세상에 공짜는 없구나. 수수료가 좀 더 비쌀 수 있다는 건 아쉽지만 그래도 소액으로 투자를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을 생각하면 어느 정도 감수할 만할 것 같기도 해. 그럼 두 번째 단점은? 두 번째는 의결권 제한이야. 주주라면 주주총회에 참석해서 회사의 중요한 결정에 대해 내 의견을 낼 수 있는 권리, 즉 의결권이 있잖아. 그런데 소수점 주식으로는 주주로서 이런 의결권을 행사할 수가 없어. 내가 투자한 회사의 경영에 직접적으로 참여할 수 없다는 의미지. 의결권을 행사하려면 소수점 주식을 모아서 온전한 한 주, 즉 온주로 전환해야만 가능해. 물론 우리 같은 소액 투자자나 초보 투자자들은 처음부터 의결권 행사를 목표로 하는 경우는 드물겠지만 그래도 알아두면 좋은 정보야. 언젠가 우리가 큰손이 되면 의결권도 중요해질 테니까. 아하, 난 어차피 주주총회까지 가서 발언할 생각은 없었지만 그래도 뭔가 주주로서의 권리를 온전히 다 누리지 못한다는 건 조금 아쉽네. 뭔가 진짜 주인이 된 것 같지는 않다는 느낌이랄까. 또 다른 단점은 없어? 세 번째 단점은 거래 방식 제한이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반적인 주식 거래는 내가 원하는 가격에 바로 매수하거나 매도할 수 있는 실시간 거래 방식이잖아. 그런데 소수점 거래는 증권사가 투자자들의 소액 주문들을 모아서 한꺼번에 처리하는 모아 주문 방식이거나 특정 시간대에만 처리되는 비실시간 거래 방식일 수 있어. 따라서 내가 딱 원하는 타이밍의 주식을 즉시 사고 팔기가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둬야 해. 주가가 급변하는 상황에서는 이런 점이 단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어. 예를 들어 갑자기 주가가 솟구칠 때 바로 팔고 싶은데 실시간 거래가 안 돼서 기회를 놓칠 수도 있다는 거지. 아, 실시간 거래가 아니라는 말이구나. 그럼 주가가 막 오르고 있는데 바로 팔지 못하면 기회를 놓칠 수도 있겠네. 아니면 주가가 갑자기 떨어질 때 빠르게 손절매를 못할 수도 있고. 생각해보니 좀 답답할 수도 있겠다. 투자할 때 중요한 타이밍을 놓칠까봐 걱정되네. 응, 그럴 수도 있지. 그래서 소수점 투자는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는 단타 매매보다는 좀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히 투자하는 데 적합하다고 볼 수 있어. 그리고 네 번째 단점은 종목 제한이야. 안타깝게도 모든 주식을 소수점 거래로 살 수 있는 건 아니야. 보통은 유동성이 풍부하고 시가총액이 큰 인기 있는 대형주 위주로 소수점 거래가 가능해. 내가 특별히 투자하고 싶은 특정 중소형주나 신생기업의 주식은 소수점 투자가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투자하기 전에 해당 증권사에서 소수점 매매가 가능한 종목 리스트를 꼭 확인해야 해. 그렇구나. 그럼 내가 원하는 모든 주식에 투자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네. 조금 아쉽다. 그럼 세금은 어때? 주식 투자하면 배당금도 받고 주식 팔아서 수익 나면 세금도 내야 하잖아. 소수점 주식도 똑같아? 맞아. 다섯 번째 단점이 바로 세금 처리 문제야. 소수점 주식에서 발생하는 배당금이나 주식을 팔았을 때 생기는 매매 차익에 대한 세금 처리가 일반 주식 거래보다 조금 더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 증권사에서 대부분 자동으로 처리해주기는 하지만 명확한 세금 계산 방식이나 신고 절차가 일반 투자자에게는 다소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이지. 이 부분은 투자하기 전에 증권사나 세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더 자세히 알아봐야 할 것 같아. 세금은 항상 중요하니까 꼼꼼히 확인해야지. 하긴 세금은 언제나 복잡하고 어려운 영역이지. 주식 투자할 때 세금 때문에 골치 아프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었어. 그럼 마지막 단점은 뭐야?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단점은 주식 이체 제한이야. 소수점 주식은 다른 증권사로 쉽게 이체할 수가 없어. 만약 내가 현재 이용하는 증권사가 마음에 안 들어서 다른 증권사로 갈아타고 싶어도 소수점 상태의 주식은 옮길 수 없다는 거지. 다른 증권사로 옮기려면 먼저 소수점 주식들을 모아서 온전한 한 주, 즉 온주로 만든 다음에야 비로소 이체가 가능해. 이 점은 증권사를 자주 옮겨 다니는 투자자에게는 다소 불편할 수 있는 부분이야.
장점도 많지만 단점도 꽤 있네. 그래도 우리처럼 주식 초보한테는 분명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 단점들은 미리 알고 대비하면 충분히 감수할 만한 수준이라고 생각해. 그럼 어느 증권사에서 이 소수점 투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 그리고 증권사마다 수수료나 조건이 다 똑같아? 아니, 증권사마다 제공하는 서비스 내용이나 조건들이 조금씩 달라. 지금 국내 주요 증권사들은 대부분 소수점 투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 국내 주식뿐만 아니라 미국 주식과 같은 해외 주식에 대해서도 소수점 투자가 가능하도록 지원하는 곳이 많지. 하지만 각 증권사별로 제공하는 서비스의 범위, 수수료 정책, 거래 가능 시간, 최소 투자 금액, 그리고 거래 가능한 종목 리스트 등이 모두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적합하고 유리한 증권사를 선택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 꼼꼼한 비교가 필수적이지. 오, 그럼 증권사별로 비교해 놓은 표 같은 거 있어? 한눈에 보고 싶다. 당연히 있지. 우리 여보를 위해 내가 아주 공들여서 최신 정보로 찾아왔어. 자, 여기 한번 봐봐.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화면을 보여주며 설명하는 듯한 연출. 이건 2025년 기준으로 국내 주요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소수점 투자 서비스 비교 정보야. 물론 실제 정보는 수시로 변경될 수 있으니 투자 전에 해당 증권사의 최신 공지사항을 꼭 확인하는 게 중요해. 흥미진진한 목소리로 하나씩 짚어가며 설명한다. 먼저 토스증권을 살펴보면 최소 투자 금액이 무려 100원부터 가능해. 와, 진짜 동전으로도 주주가 될 수 있다니. 그리고 실시간 체결도 지원하고 주문 금액 10달러 이하는 수수료가 무료라는 파격적인 혜택도 있어. 해외 주식 거래 수수료는 0.1%인데 이벤트 기간이 끝나면 0.25%로 조정될 수 있고 환전 우대 혜택도 제공한대. 초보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와 토스뱅크 연동이 쉽다는 게 큰 장점이지. 다음은 신한투자증권 SOL이야. 여기는 최소 한 달러부터 투자가 가능하고 정규장과 시간외 거래도 일부 지원해. 수수료는 0.25%로 일반적인 수준인데 스타콘이라는 특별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혜택 기간도 넉넉한 편이래. 그리고 한국투자증권은 최소 1,000원부터 투자가 가능하고 자동 분할 매수 기능을 제공해서 투자자들이 좀 더 편리하게 꾸준히 투자할 수 있도록 돕는다고 해. 미니스탁 앱과 연동되어서 모바일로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 이어서 미래에셋증권 M-STOCK은 한 달러부터 투자가 가능하고 수수료는 0.25%지만 이벤트 활용 시 혜택을 받을 수 있어. 특히 ETF 상장 지수펀드 소수점 거래도 지원한다는 점이 특징이야. 다양한 ETF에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고 싶다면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겠지. KB증권 M-ABL은 최소 투자 금액이 명시되어 있지는 않지만 수수료는 0.25%이고 글로벌 원마켓 서비스를 이용하면 환전 우대 혜택 장내 95%, 장외 60%를 받을 수 있대.
정기적 소액 투자 예약 기능이 있어서 매달 일정 금액을 자동으로 투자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야. 마지막으로 키움증권을 보면 최소 1,000원부터 투자가 가능하고 온라인 주식 매매 수수료와 동일하게 0.015%로 매우 저렴해. 최소 수수료는 1원이 적용되고 특히 키움증권은 국내 주식 소수점 매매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점이 아주 특별해. 최소 0.001주 단위, 1,000원 단위로 주문이 가능하고 일주 이상 모이면 자동으로 온주로 전환까지 해준다고 하니 국내 주식에 소액으로 접근하고 싶다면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 와, 토스증권은 100원부터, 키움증권은 국내 주식도 소수점 투자가 된다니. 진짜 동전 바꿔서 투자할 수도 있겠네. 증권사별로 특징이 다 다르구나. 그럼 여보, 수수료가 좀 비쌀 수도 있다고 했잖아. 수수료 좀 아낄 수 있는 팁 같은 건 없어? 이왕 하는 거 똑똑하게 투자하고 싶어. 당연히 있지. 역시 우리 여보. 아주 좋은 질문이야. 현명한 투자자라면 수수료 절약 팁은 필수지. 지금부터 수수료를 최대한 절약하면서 투자할 수 있는 몇 가지 꿀팁을 알려줄게. 첫째, 비대면 계좌 개설을 하는 게 좋아. 증권사 영업점에 직접 찾아가서 계좌를 만드는 대신 스마트폰이나 PC를 이용해서 온라인으로 계좌를 개설하면 대부분의 증권사에서 더 저렴한 수수료를 적용해주거나 심지어 수수료 무료 혜택까지 제공하는 경우가 많거든. 요즘은 대부분 비대면으로 계좌를 만들잖아. 시간도 절약하고 수수료도 절약하고 일석이조지. 둘째, 수수료 이벤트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해. 증권사들은 신규 고객 유치나 특정 기간 동안 고객들에게 수수료 무료 또는 파격적인 할인 이벤트를 자주 진행해. 이런 정보를 잘 찾아보고 해당 이벤트를 진행하는 증권사를 이용하면 수수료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어. 주식 커뮤니티나 증권사 홈페이지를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 셋째, MTS 모바일 트레이딩 시스템 거래를 이용하는 거야. 컴퓨터로 주식을 거래하는 HTS 홈 트레이딩 시스템이나 전화로 거래하는 ARS 자동응답 시스템보다 모바일 앱을 이용한 MTS 거래가 수수료가 더 저렴한 경우가 많아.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으니까 모바일 앱으로 간편하게 거래하면서 수수료도 아끼는 거지. 마지막으로 넷째, 중장기 투자를 하는 게 좋아. 소수점 투자는 소액으로 여러 종목에 분산 투자하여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산을 불려나가는데 더 적합한 방식이야. 단타 매매처럼 너무 자주 사고팔고 하다 보면 거래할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가 쌓여서 나중에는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질 수 있거든. 길게 보고 꾸준히 투자하면 잦은 거래로 인한 수수료 부담을 줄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주가의 단기적인 변동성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안정적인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 오, 정말 꿀팁이다. 여보, 그럼 소수점 매매가 가능한 주식 종목은 어떤 것들이 있어? 모든 주식이 다 되는 건 아니라고 했잖아.
응, 소수점 매매 가능 종목은 증권사마다 조금씩 달라. 각 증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소수점 매매가 가능한 종목 리스트를 제공하고 있어. 예를 들어 KB증권의 경우 국내 주식만 해도 무려 388종목에 대해 소수점 매매를 지원한다고 해. 주로 국내외 대형 우량주나 인기 있는 성장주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지. 그리고 많은 증권사들이 자동 투자 기능을 제공하고 있다는 것도 주목할 만해. 이건 뭐냐면 매달 일정 금액을 자동으로 설정해 놓으면 그 금액만큼 소수점 주식에 자동으로 투자해주는 기능이야. 마치 적금 붙듯이 꾸준히 주식을 모아갈 수 있어서 우리처럼 바쁘거나 매번 신경 쓰기 어려운 사람들에게는 아주 편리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지. 장기적인 자산 증식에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야. 와, 듣고 보니 진짜 매력적이다. 소액으로 그동안 엄두도 못 내던 비싼 주식에도 투자할 수 있고 위험을 줄이면서 분산 투자도 쉽게 할 수 있고 단점들도 있긴 하지만 미리미리 알고 대비하면 충분히 현명하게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 여보, 우리 이제 드디어 애플 주주, 테슬라 주주, 삼성전자 주주가 되는 거야? 생각만 해도 진짜 신난다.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는 기분이야. 그럼 이제 우리도 꿈에 그리던 글로벌 기업의 주인이 되고 차근차근 주식 부자가 되는 거지. 물론 투자는 항상 신중해야 하고 공부도 게을리하면 안 되겠지만 소수점 투자를 통해 훨씬 쉽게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은 분명 매력적이야. 자, 그럼 우리 이제 어떤 증권사에서 첫 발을 내디뎌 볼지 한번 더 꼼꼼히 비교해 볼까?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어디에 맡길지 신중하게 결정해야지. 감사합니다. 항상 진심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댓글에 알고 싶은 것이 있으면 적어주세요. 공부하여 영상 제작하는데 참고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